안녕하세요, 천재개미입니다. 오늘 에코프로가 이십 퍼센트나 상승을 하면서 전고점을 돌파하고 구십만 원까지 돌파를 했습니다. 그 와중에 차이나 전기차는 큰 상승을 보여주지 못하고 있는데 지금 현재 우리가 어떻게 대응을 하면 좋고 앞으로 추가 매수나 또는 더 상승이 가능한지 이러한 것들에 대해서 저의 생각을 한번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헤드라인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국내 주식 소식을 정리해보고, 두 번째로 에코프로 급등과 관련해서 앞으로 추가 상승이 나올 수 있는지, 지금 대응 방법은 어떠한 것이 있는지 이러한 것들에 대한 저의 생각을 이야기해보고, 세 번째로는 차이나 전기차가 언제 상승을 할 수 있는지, 지금 추가적인 상승이 나올 수 있는지 이러한 것들에 대해서 알아보고, 마지막으로 해외 주식 이슈 정리를 하고 오늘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평소에는 한 가지 주제만 가지고 이렇게 영상을 만들었었는데 앞으로 장이 시작되는 월요일이나 장이 마감하는 금요일 이럴 때는 시장을 전체적으로 정리해서 여러분들께 알려드리는 영상을 앞으로는 업로드 해보려고 합니다. 오늘 영상을 봐주시고 뭐 피드백을 주시면 너무 감사드릴 것 같고, 뭐 좋다, 아니면 이런 부분 안 좋은 것 같다 이렇게 댓글로 이야기해 주시면은 앞으로 반영해서 영상을 업로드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코스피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일 점 이오 퍼센트나 상승을 하면서 외국인과 기관이 동반 매수해서 장중에 약 이천육백 선까지 돌파를 했었습니다. 최근에 삼성전자나 에스케이하이닉스 이런 대형주들 위주로 굉장히 좋은 반등을 보여주면서 코스피가 괜찮은 상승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오늘 주식시장에서는 국내 주식에서 가장 이 이슈가 될 만한 건 당연히 이 에코프로가 될 것 같은데, 이미 시총이 크고 굉장히 많이 오른 에코프로가 오늘 무려 이십 퍼센트나 상승을 하면서 고평가 논란을 딛고 전 고점까지 돌파하고 이제는 구십만 원까지 돌파를 했습니다. 자, 이 에코프로 테슬라 인도 차량이 급증을 하면서 오십이 주 신고가를 경신을 하게 되었는데, 제가 앞선 영상들에서 에코프로 지금은 계속 매수할 수 없다 이런 이야기들을 드리고 관망해야 된다, 리스크 관리해야 된다 이런 이야기들을 드렸는데 에코프로가 구십이만 원까지 상승을 했습니다. 저 때문에 매수하시지 못하신 분들이 있다면 정말 진심으로 죄송합니다. 하지만 저는 여전히 이 에코프로는 매수가 불가능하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십만 원대에서 이미 굉장히 많이 상승을 했고 저는 계속해서 보수적으로 보고 있고, 매수를 하셨다면 미리 십만 원대 하셨어야 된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여기 구간에서는 저는 안전함을 추구하기 때문에 매수를 절대 추천드리지 않고, 지금 현재도 일봉에서도 가매수, 그리고 알에스아이 지수가 칠십을 넘었고 주봉에서도 마찬가지로 알에스아이 칠십을 넘었고 이제는 볼린저 밴드를 상단까지 닿으면서 여기 구간에서 한두 번 정도의 펌핑이 나올 수 있긴 하지만 이 이후에 여기 구간이 계속해서 고점이 될 가능성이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주식이라는 것은 항상 주기가 있기 때문에 이 정도로 많이 상승을 한 이후에는 분명히 조정이 나올 수 있습니다. 자, 더 상승할 수 있긴 하지만 주봉, 월봉, 일봉 모두에서 다 가매수라고 생각을 하고, 월봉으로 보았을 때 만약에 다음 달 월봉이 뜨게 된다면 그때는 정말로 큰 하락이 나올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평선과 이 월봉의 이격도도 중요하다라고 생각을 하는데 그 이격도도 벌어져 있는 상태에서 이 거래량이 많이 나오지 않고 월봉 알에스아이도 이미 칠십을 돌파를 했기 때문에 분명히 리스크 관리해야 되고 조심해야 되는 구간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물론 단기적으로 굉장히 많이 상승을 했기 때문에 저 때문에 수익을 내지 못하셨다면 다시 한 번 더 진심으로 사과를 드립니다. 자, 하지만 제가 계속 강조드리고 싶은 것은 이 십만 원 가격일 때 사셨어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저는 주식 투자에서는 잃지 않는 것이 가장 중요하다라고 생각을 하고 시점이 지난 이후에는 매수를 절대 추천드리지 않고 항상 한 번, 두 번, 세 번 더 고민해봐야 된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지금 에코프로는 이미 좋은 현명한 투자자들이 매수를 해야 되는 시점은 지난 상태라고 생각을 하고 여기서 뭐 두 번 더 상승, 뭐 한 번 더 상승 이런 펌핑이 나올 수 있긴 하지만 지금 여기 구간에서는 리스크가 너무 크기 때문에 어, 오를 수도 있고 내릴 수도 있는데 투자하는 것은 굉장히 위험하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그리고 이 코스닥의 셀트리온, 뭐 카카오게임즈 이러한 주식들이 상장하고 굉장히 많이 상승을 했었을 때도 이런 식의 계속해서 더 상승할 것이다 이런 이야기들이 있었는데 결국엔 고점을 찍고 계속 하락하는 그러한 코스닥에 있는 상장주들이 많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에코프로는 다를 수 있고 물론 미래 가치가 너무 좋은 회사이긴 하지만 분명히 지금은 조정에 대한 리스크 관리 꼭 필요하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그리고 이 에코프로비엠, 금양, 그리고 또 에코프로 에이치엔 이런 다른 이차전지 관련 개별주들은 아직까지 상승 추세로 전환이 됐다라고 보기는 애매한 부분이 있는데 에코프로 대장주가 상승을 계속하고 있기 때문에 이런 주식들이 따라올 수 있긴 하지만 분명히 리스크 관리는 꼭 필요하다라고 생각을 하고 이미 너무 많이 오른 에코프로를 매수하기보다는 이런 비엠과 금양 이런 주식들도 너무 많이 오르긴 했지만 차라리 조금 더 아래쪽에 있는 그런 개별주를 매수하는 것이 훨씬 더 안전하다라고 생각을 하고 지금 에코프로 비엠과 금양 이런 다른 시총이 비슷한 그런 주식들은 아직까지 상승 추세로 완벽하게 전환됐다라고 보기 어려운 부분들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는 리스크 관리를 추천을 드리고 주식 투자에서 잃지 않는 것이 가장 중요하다. 저는 계속해서 그걸 강조드리고 싶습니다. 날아가는 와중, 에코프로가 날아가는 와중에도 차이나 전기차는 계속해서 만원대 구간에 있습니다. 계속해서 떨어졌다 올랐다 반복을 하면서 만원대 구간을 기록을 하고 있는데 앞선 영상에서도 다뤘지만 이평선들이 굉장히 잘 수렴한 상태에서 일봉에서 양봉이 크게 나왔습니다. 제가 저번 영상에서 지지선을 그어드렸었는데 그 지지선을 빠지지 않는다면 분명히 차이나 전기차도 고점, 그러니까 굉장히 많이 상승한 상태가 아니기 때문에 분명히 좋은 시점이 될 수 있는 위치라고도 생각을 합니다. 자, 같은 이차전지가 있는데 에코프로는 굉장히 많이 상승을 하고 차이나 전기차는 큰 상승을 하지 못하고 많은 주주분들이 아, 차이나 전기차 너무 힘들다, 에코프로를 무조건 매수했어야 되는데 이렇게 고민하고 계시는 분들이 있을 텐데 이미 에코프로 지금 많이 오른 상태이기 때문에 지금은 이런 차이나 전기차처럼 바닥에 있는 오히려 이러한 주식들이 더 저평가돼 있고 상승 가능성이 더 있을 수 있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분명히 차이나 전기차도 전기차가 미래에서 어느 정도 시장을 점유할 것은 확실해 보이기 때문에 정말로 믿고 가실 분들은, 장기 투자로 가실 분들은 특히 좀 더 시점에 대해서 잘 생각을 해보셔야 되고, 좀 더 아래쪽에 있을 때 모아가실 수 있으면은 훨씬 더 멘탈적으로나 수익적으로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이 국내에서 많이 찾아본 증시를 보게 되면 당연히 에코프로가 오늘 구십만 원, 장중에 구십만 원도 돌파하고 굉장히 많이 올랐기 때문에 일 위를 기록하고 있고, 최근에 또 삼성전자가 그래도 떨어지지 않고 칠만 삼천 원대 계속해서 어느 정도 약간의 상승을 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그 뒤로 에코프로비엠, 그리고 포스코디엑스, 신성이엔지, 이 신성이엔지는 이차전지 관련주인데 무려 이십오 퍼센트나 상승을 했습니다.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이미 너무 많이 오른 에코프로보다는 차라리 바닥권에서 이제 오르려고 하는 이차전지 관련 개별주를 매수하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 될 것 같습니다. 자, 다음으로 해외 주식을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해외 주식도 금요일날 굉장히 많이 상승을 하고 지금이 고점이다와 아니다, 여기서 더 오를 것이다, 이렇게 여러 가지 의견이 대립하고 있는데 이 나스닥도 마찬가지로 분명히 리스크 관리가 필요한 부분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에이아이 열풍이 되면서 상반기에 뭐 역대급 상승, 뭐 삼십이 퍼센트 상승을 했는데 앞으로 추가적인 랠리를 이어갈 수 있을지는 분명히 조금 더 지켜봐야 되는 부분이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렇게 테슬라와 엔비디아, 뭐 애플 이런 대형주들 위주로 나스닥이 상승을 했는데 이런 대형주들이 상승을 지속할 수 있는지 이런 것들에 대한 여부는 여러분들이 한 번 더 고민해 보시면은 굉장히 좋을 것 같고, 이런 큰 주식들이 올랐을 때 바닥에 있는 개별주들이 같이 따라 올라주는 것이 이 나스닥 지수는 굉장히 중요할 것으로 보여집니다. 이미 너무 많이 오른 이런 대형주들보다는 차라리 바닥권에 있는 아직 큰 상승을 하지 못한 그런 개별주들, 같은 섹터에 있는 개별주들을 찾아보시면 수익이 훨씬 더 좋을 수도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 테슬라나 엔비디아 이런 주식들 제가 좋은 매수 시점을 제 쇼츠에서 그때 잡아드렸었는데 그 시점이 아니라면 지금 이미 많이 오른 상태에서 매수를 하는 것은 한 번 더 고민을 해보고 하시면은 훨씬 더 안전할 것 같습니다. 정말 다시 한번 에코프로가 구십이만 원까지 상승을 했는데 저 때문에 수익을 많이 내지 못하셨다면 다시 한번 더 죄송합니다. 하지만 제가 하는 투자 방법은 잃지 않는 투자 방법이고, 여러분들 모두가 생각하는, 어, 모두가 다 오를 것이라고 할 때 분명히 반대 거에서 대해서도 생각을 해야 되고, 에코프로 같은 경우에 좋은 매수 시점이 아니라면 지금은 분명히 한 번 더 고민해봐야 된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가격대가 십만 원인 것과 지금 평단이 구십만 원인 것은 굉장히 큰 차이가 있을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어떤 가격대에 매수를 하셨는지 모르겠지만 여러분들의 평단이 어디 있는지 이러한 것들도 한번 참고를 해보고 매수를 할 때 조금 더 참고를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에코프로가 구십만 원을 돌파했는데, 자, 앞으로는 이런 식으로 영상을 한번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 오늘은 이 에코프로와 차이나전기차 이렇게만 다뤘는데 앞으로는 뭐 엑소엑스엘, 이런 티큐큐큐 이런 여러 가지 것들을 한 번에 모아서 이렇게 여러분들께 정리해서 알려드리는 방식으로 영상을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 오늘도 제 영상을 봐주셔서 감사드리고, 저의 투자 방법과 여러분들의 투자 방법은 조금씩 다를 수 있습니다. 어디까지나 잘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 여러분들은 이 기술적 분석보다는 기본적 분석, 회사의 가치 이러한 것들을 더 중요하게 생각하는데 시점에 대해서만큼은 이 기술적 분석도 꼭 한번 공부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 제 영상을 그러한 기술적 분석을 참고하는 그러한 영상으로 잘 활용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도 제 영상을 봐주셔서 감사드리고 다음에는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